호색한 귀신. 직장에서 간호사분들에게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가끔 임시직으로 일하고 있는 병원은 요양병원으로 귀신들이 나온다고 간호사분들이 자주 얘기합니다. 다양한 귀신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가만히 서서 이쪽을 바라보기만 하는 귀신, 간호사 대기실 앞을 지나가거나 하기만 하는 귀신, 해를 끼치지 않는 종류가 많다고 합니다만 어느 병동에서는 호색한 애 귀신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호색한 귀신은 야근 중인 간호사들의 엉덩이나 가슴을 갑자기 움켜잡거나 하는 성가신 놈으로 모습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기습적으로 그런 짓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당한 간호사들은 엄청 놀란다고 하네요. 그놈은 나타나는 시기와 안 나타나는 시기가 있는데 나타날 시기가 되면 하루가 멀다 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간호사분들은 무섭다기보다는 짜증스럽다고 입을 모읍니다. 남자들은 절대로 건드리지 않고 여자라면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간호사분들까지도 피해를 입습니다. 어느 간호사분이 야근 중에 엉덩이를 당하는 바람에 화가 치밀어 올라 변태야? 라고 소리치니 거기에 답이라도 하듯 하면서 병동 안에 울려 퍼지는 날카로운 웃음소리가 나는 바람에 잠들어 있던 환자분들 중 몇 분은 그 웃음소리를 듣고 깨서 작은 소동이 빚어지기도 했답니다. 그 귀신이 환자에게 빙의된 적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매우 신사적이신 고령의 남자 환자분이 치매도 아닌데 한밤중이 되자 갑자기 흥분과 혼란에 빠져 믿을 수 없을 만큼 외설스런 말을 뱉어내고 나서 다음 날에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두어 번 있었다고도 하네요. 간호사분들이 가장 소름 끼쳤던 에피소드로 제게 알려주었던 것은 중병으로 계속 침대에 누워있기만 하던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오랜 시간을 침대에만 누워서 움직이지 못한 상태가 되면 사람의 사지는 근육이 위축되어 거의 살과 뼈만 남은 상태가 됩니다. 말하자면 와병 생활이 되어버리는 건데 중증의 경우는 자면서 몸을 뒤척이는 것조차 못하게 됩니다. 그런 중증의 할아버지가 있는 병실에서 어느 날 밤 야근 중에 쾅 하는 소리가 나는 바람에 간호사분이 급히 달려가 보니 그 할아버지가 침대에서 떨어져 있었답니다. 할아버지는 오른쪽 무릎이 탈구되어서 무릎 밑으로 다리가 엉뚱한 방향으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니 그 할아버지는 누워서 뒤척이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침대에서 떨어질 수가 있었는가 싶더랍니다. 침대에는 울타리가 되어 있어서 미끄러져 떨어진다는 건 생각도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가 고의로 들어 올려서 떨어뜨린 것은 아닌가 생각되었답니다. 그분의 옆 침대 환자분이 착란 상태로 소리를 질러대거나 배회하거나 하는 섬망이라는 요주의 치매 환자였으므로 야근 중에는 병원 관계자들의 수도 줄고 계속해서 그 섬망 증세의 환자를 곁에서 지켜볼 수 없기 때문에 가족들에게 상황을 설명하여 동의를 구한 후 감시카메라로 원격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영상 속에 그 환자분과 침대에서 떨어진 할아버지도 분명히 찍혀 있을 터입니다. 감시카메라 기록 영상을 본다면 그 할아버지를 침대에서 떨어뜨린 누군가도 찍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사건 후에 영상을 체크했습니다. 밤 1시쯤 할아버지가 갑자기 눈을 뜨더니 로큰롤 음악을 듣는 사람이 머리로 리듬을 타듯이 머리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상당 시간을 그렇게 머리를 흔들고 있더니 좌우의 침대 울타리를 손으로 움켜쥐고 일어나 앉더니 갑자기 노를 젓듯 상반신을 앞뒤로 크게 움직이면서 끝내는 침대 위에서 일어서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피골이 상접한 깡마른 팔다리로 일어서려고 하니 몸이 엄청나게 떨렸습니다만 어거지로 양다리로 버티더니 결국 침대 위에서 일어나고 맙니다. 그러자 할아버지의 마른 다리는 그 체중을 견디지 못하고 무릎이 반대로 꺾여 탈구되면서 몸이 침대 밑으로 떨어지고 만 것입니다. 현장 상황으로 돌아가서 보면 그 당시는 어떻게 해서든 급히 그 할아버지를 구하지 않으면 안 되었기에 할아버지를 안아서 침대에 올리려고 하는데 그 환자는 조치를 취하는 간호사분의 가슴을 떨리는 손을 뻗어 만지려고 했답니다. 손이 직접 가슴에 단 건 아니고 분명히 주무르는 시늉을 하고 있더랍니다. 그 할아버지 얼굴을 바라보니 얼굴 전체가 웃는 모습으로 쭈글쭈글 주름져 있었다고 하네요. 무릎이 탈구된 격한 고통 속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게다가 계속 누워서 거의 움직이지도 못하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확실하게 움직이는 건 그때 처음 봤다고 하는 걸로 봐선 그 호색한 귀신에게 씌었다고 볼 수밖에 없겠네요.
웃음 띤 섬뜩한 얼굴은 생각날 때마다 온몸에 털이 곤두선다고 합니다. 그 호색한 귀신이 이 병원에서 제일 가는 악귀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